네, 반갑습니다. 항상 가성비 넘치는 좋은 중고차만 판매하는 방카방카 전 팀장입니다. 오늘 만나보실 차량은 G80 2.5 터보 사륜 스포츠 모델의 차량입니다. 스포츠 모델다운 강렬한 색상과 짧은 주행거리, 좋은 연식이 장점인 차량이고요. 많은 분들이 찾으시는 용도 이력 없는 깨끗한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뭐 하나 빠진 것 없는 풀 옵션 차량에 가격적인 측면에서도 정말 가성비 있는 금액으로 준비했으니까 영상 끝까지 보시고 결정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오늘의 G80 차량 외부, 내부 꼼꼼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만나보실 차량, 차량 번호는 330루에 5843이고요. 제네시스 올뉴 G80 2.5 터보 사륜 스포츠 모델의 차량입니다. 연식은 21년 9월에 등록된 22년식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주행거리 약 26,000 정도 운행한 짧은 주행거리를 가지고 있는 차량으로 제조사 보증 26년 9월까지 76,000km 정도 아주 넉넉하게 남아서 걱정 없이 타실 수 있는 차량이고요. 무사고 기준에는 충족되지만 트렁크 lid 한 곳 단순 교환 있는 차량으로 교환 부위 수리 잘 마쳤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스포츠 모델답게 색상 굉장히 매력적입니다. 외장은 블레이징 레드 색상에 실내는 많은 분들이 찾으시는 블랙 내장재로 강렬하면서 고급스럽고요. 특히 희소성 있는 블레이징 레드 색상이 차량을 더욱 유니크하게 보이게 하는 것 같습니다. 옵션 고민할 필요 없이 모든 옵션 추가되어 있는 완전 풀옵션 차량입니다. 20인치 휠과 전자 서스펜션, Popular 패키지, 스포츠 디자인 셀렉션, Driving Assistant 2, Comfort 패키지 2, Convenience 패키지, 렉시콘 프리미엄 사운드, 뒷좌석 듀얼 모니터, 파노라마 선루프 빌트인 캠까지 옵션 추가 금액만 2,660만원 상당 추가된 완전 풀옵션 차량입니다. 오늘의 차량 전면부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오늘의 차량 전면부 외관 관리 잘된 차량답게 정말 깨끗하고 흠집 없는 모습 살펴보실 수 있습니다. 지능형 full LED 헤드램프 장착되어 있어서 조향 각도 및 주행 상황별 빔 패턴 변동과 하이 빔 보조까지 자동으로 사용되기 때문에 밝고 선명한 야간 시인성 확보할 수 있는 장점 보실 수 있고요. 전면에 G 매트릭스 패턴의 그릴 역시 작은 흠집도 없이 깔끔합니다.
긴급제동 반자율주행 가능한 레이더 센서판과 전방 around view가 깔끔한 모습으로 위치해 있고요. 조수석 헤드램프도 정말 투명하고 잘 관리되어서 상처나 백화현상, 습기참 전혀 없는 상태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놓치기 쉬운 전면 하단부 깨끗하게 마무리된 모습도 확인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 전면 범퍼부터 그릴까지 스포츠 패키지만의 디자인이 차량을 스포티하게 보이게 하는 것 같고요. 본닛 상태에 보시는 것처럼 작은 기스나 상처 없는 깔끔한 상태에 보실 수 있겠습니다. 측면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측면부 펜다부터 뒤쪽 도어까지 문콕 까짐 없는 깔끔한 외관 보유하고 있고요. 오늘의 차량은 20인치 스포츠 휠로 선택되어져 있습니다. 전자 서스펜션 당연히 적용되어져 있어서 거칠고 불규칙한 노면에서도 안정적인 승차감 느껴보실 수 있습니다. 전륜 모노 4P 블록으로 강력한 제동력까지 느껴보실 수 있겠습니다. 외판에 상처 없는 정말 깨끗한 외관 상태 보실 수 있고요. 고급차에서만 볼 수 있는 ghost door soft closing 이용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뒤쪽 휠 보시겠습니다. 휠 복원 완료된 깨끗한 휠 상태 보고 계시고요. 위쪽으로 보시게 되면 파노라마 선루프 옵션 확인하시면서 실내에서 개방감 느껴보실 수 있겠습니다. 후면부 살펴보겠습니다. 후면부 역시 흠잡을 데 없이 깨끗하게 유지되고 있는 모습 살펴보실 수 있습니다. 하단에 듀얼 머플러 적용되어져 있고요. 하단 범퍼 쪽 스포츠 패키지만의 에어덕트가 디자인을 더욱 돋보이게 하는 것 같습니다. 교환부인 트렁크 상부 보고 계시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수리 정말 잘 되어서 사고 흔적 전혀 찾을 수 없고요. 도장 상태에 기스 없이 깔끔한 거 확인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 스마트 전동 트렁크 정상 작동하는 모습 살펴보실 수 있습니다. 널찍하게 자리 잡고 있는 적재 공간은 차량의 활용성을 높여주는 포인트로 보실 수 있겠고요. 트렁크 바닥 부분 확인하겠습니다. 사고 흔적, 침수 흔적 전혀 찾을 수 없는 청결한 상태고요. 침수차 걱정이신 분들을 위해서 계약 시에 간이매매 계약서에 침수 차량 시 100% 환불 정확하게 명시해드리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조수석 측면부입니다. 뒤쪽부터 앞쪽까지 보시면 문콕이나 까짐, 단차 없고요. 깨끗하고 깔끔한 외관 상태에 확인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 반대편 휠 상태 역시 깨끗하고요. 컨디션 좋은 외관 상태에 영상으로 확인하고 계시는데요. 직접 와서 보시면 영상보다 더 깨끗한 컨디션에 외관 상태 확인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앞쪽 휠 상태 확인해 보겠습니다. 휠은 4짝 모두 상품화 작업을 통해 복원 완료해놨기 때문에 깨끗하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운전석 도어 트림입니다. 도어 트림에 벨트 끼임이나 상처 찾을 수 없고요. 도어 trim clear 상태에 보시는 것처럼 잘 관리되어 있어서 깨끗한 컨디션 유지 중입니다. 운전석 메모리 시트 적용되어져 있고요. 도어 트림의 버튼들 오염 없이 깨끗합니다. 손잡이 부분도 오염 없이 깨끗한 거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렉시콘 프리미엄 사운드 장착되어 있으니까 깨끗한 음질의 정수 느껴보실 수 있습니다. 가니쉬 부분도 보시면 긁힘이나 기스 없이 깨끗하게 잘 관리되어져 있고요. 운전석 시트 살펴보겠습니다. 스포츠 디자인 셀렉션 적용 차량입니다. 블랙 색상의 시트와 함께 레드 색상의 스티치 포인트까지 디자인의 완성 보여주고 있고요. 프라임 나파 가죽 시트에 스포츠 패키지만의 패턴 문양으로 차량을 더욱 고급스럽게 하는 것 같습니다. 시트 상태 사용감 전혀 없을 정도로 깨끗한 컨디션 유지 중이고요. 알라캄의 대명사죠. 모션 에르고 시트 장착되어져 있어서 편안한 착좌감 느끼시면서 운행하실 수 있겠습니다. 조수석 시트 상태 확인해 보겠습니다. 조수석 시트 상태 역시 오염 없이 사용감 적은 좋은 컨디션이고요. 조수석 도어 트림 청결 상태 역시 깨끗하고 잘 관리가 되어져 있는 모습 확인 가능하시겠습니다. 곳곳에는 이런 카본 내장재 포인트가 차량을 고급스럽고 스포티하게 보이게 하는 것 같습니다. Ambient light 너무나 멋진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대시보드 쪽도 가죽으로 잘 쌓여져 있어서 멋스러움을 한층 더 뽐내고 있습니다. 운전석 핸들입니다. 핸들 부분은 사용감이 많이 보이기 마련인데 오늘의 차량은 까짐이나 긁힘 없이 깨끗한 컨디션 유지 중이고요. 반자율주행 옵션 들어가 있어서 차간거리 조절, 고속도로 주행 보조 등이 가능한 smart cruise control 이용 가능하시겠습니다. 차로 유지하면서 차간거리 조절까지 가능한 adaptive smart cruise control과 차량 정체 시에는 알아서 멈추었다 출발하는 stop and go가 포함된 기능으로 더욱 편리하게 운행 가능합니다. 오늘의 차량은 Driving Assistance 2 패키지 적용 차량입니다. 주행 편의 옵션 들어가게 되면 주행 보조 옵션뿐만 아니라 고속도로 차로 변경의 기능까지 옵션이 추가되어 있습니다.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기능이 들어가 있어서 좁은 공간 주차하시는데 원격 주차로 편안하게 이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전방에 3D 전자식 계기판 보고 계시는데요. 한눈에 알아보기 쉬운 계기판입니다. 드라이브 모드 변경 시에는 이런 식으로 디자인 요소까지 변경 가능하면서 side view 카메라 되어져 있어서 사각지대 없이 차선 변경 가능하시겠습니다. 오늘의 차량 적산 주행거리 약 26,000 확인해 보실 수 있겠고요. 상단에는 헤드업 디스플레이 장착되어져 있어서 내비게이션 연동 각종 주행 정보들 전면 유리창을 통해서 간편하게 확인 가능합니다. 센터 fascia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14.5인치 6세대 내비게이션 탑재되어져 있습니다. 자동으로 업데이트되는 최신식 내비게이션으로 날씨 정보는 전면 그래픽을 통해서 쉽게 확인해 보실 수 있겠고요. 대표님들이 이용하실 수 있는 기능들 아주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핸드폰 연결해서 쓸 수 있는 폰 프로젝션, 원격으로 시동 걸고 공조 시스템까지 가동 가능해서 여름철 겨울철 너무나 용이한 제네시스 connected 서비스까지 다용도로 활용 가능한 인포메이션 가지고 있고요. 빌트인 캠까지 적용되어져 있으니까 따로 블랙박스 설치 없이 이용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360도 정말 선명한 surround view는 주차가 조금 서툴더라도 직접 보면서 주차할 수 있으니 너무나 편리하고 안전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장점 살펴보실 수 있습니다. 6세대 플랫폼이기 때문에 3D around view까지도 편안하게 이용 가능하시겠고요. 이제 하단으로 내려오시게 되면 full auto 공조기는 터치식 디스플레이 조작할 수 있습니다. 에어컨 세기, 방향, 조절 등을 이렇게 터치하시면서 조절 가능하시고요. 통풍 시트, 열선 시트, 핸들 열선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공기청정 기능까지 적용되어져 있기 때문에 실내에서 쾌적한 공기 마시면서 졸음운전 예방해 주실 수 있겠고요. 아래쪽을 보시면 화면을 움직일 수 있는 DIS 컨트롤러 되어져 있습니다. 기어 노브는 당연히 다이얼식으로 변경되어져 있고요. 뒷좌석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넓고 고급진 실내 legroom 영상으로 확인하고 계시고요. 듀얼 모니터 옵션으로 뒷좌석에서 엔터테인먼트 즐기시면서 운행하실 수 있겠습니다. 전좌석 이중접합 차음 글래스 적용되어져 있기 때문에 차량 내에서 외부 소음에 대한 정숙성 느껴보실 수 있습니다. 뒷좌석 도어 트림 역시 깨끗하고 깔끔한 거 확인 가능하시겠고요. 수동식 사이드 도어 커튼 설치되어 있으니까 이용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시트 상태 사용감 없으면서 이염이나 상처 없는 모습 보이고 있고요. 거의 사용한 흔적이 없을 정도로 신차급 컨디션 유지 중입니다.
조수석 2열도 마찬가지로 깨끗하고요. 조수석 2열 도어 트림도 오염이나 상처 없이 깨끗합니다. 뒷좌석에 탑승해 보겠습니다. 정말 여유가 느껴지는 넓은 실내 legroom 확인해 보실 수 있겠고요. Armrest 쪽 카본 포인트와 함께 널찍하게 되어져 있어서 편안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컴포트 패키지 2 적용 차량으로 뒷좌석도 전동 시트 이렇게 조작하시면서 편안한 시트 포지션 조정하실 수 있겠고요. 열선 시트, 통풍 시트가 양쪽으로 적용되어져 있으니까 겨울철 따뜻하게, 여름철에는 시원하게 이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앞쪽을 보시게 되면 3조 공조 시스템 적용되어져 있기 때문에 후석에서도 개별 공조 시스템 이용해 보실 수 있게끔 개별 공조 기능 준비되어져 있고요. 뒷좌석 전동식 리어 커튼 장착되어져 있기 때문에 프라이빗한 실내와 자외선으로부터의 자유로운 장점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 오늘의 차량 다시 한번 정리 영상에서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보여드린 차량 제네시스 G80 2.5 터보 사륜 스포츠 모델의 차량이었습니다. 주행거리 약 26,000 정도 운행한 짧은 주행거리를 가지고 있는 차량으로 제조사 보증 26년 9월까지 76,000km 정도 아주 넉넉하게 남아서 걱정 없이 타실 수 있는 차량이고요. 무사고 기준에는 충족되지만 트렁크 lid 한 곳 단순 교환 있는 차량으로 교환 부위 수리 잘 마쳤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으셔도 좋을 차량으로 확실한 감가 약속드리겠습니다. 옵션 걱정은 1도 하실 필요가 없는 완전 풀옵션 차량에 스포츠 모델에 가장 잘 어울리는 블레이징 레드 외장에 실내는 강인한 힘이 느껴지는 블랙 내장재로 지금 당장이라도 도로로 나가서 달려보고 싶은 생각까지 들게 하는 차량입니다. 확실한 감가, 짧은 주행거리, 좋은 연식, 풍부한 옵션, 매력적인 색상까지 많은 장점을 가진 오늘의 G80 차량이고요. 신차가 8,200만원 상당의 고가의 차량인 만큼 깨끗한 차량 인도를 위해서 휠 복원, 광택, 유리막 코팅, 실내 클리닝까지 진심을 담아서 진행했기 때문에 기름만 넣고 바로 운행하시더라도 충분히 신차의 기분 느끼시면서 만족할 만한 차량이 될 거라고 자부합니다. 방카방카에서는 오늘의 G80 차량 확실한 감가가 반영된 5,350만원에 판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관심 있으신 대표님들께서는 상단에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항상 가성비 넘치는 좋은 차량만 판매할 수 있도록 노력하는 방카방카 채널이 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